흑형이라고 부르는 한국인들. 그의 말도 들을 필요는 있다. 에티오피아인이 삼십 분 넘게 지하철에서 길을 헤맸다. 잘생긴 흑인 젊은이로 영어를 잘 구사했지만 아무도 돕는 자는 없었다. 안타까웠던 난 말을 걸었고 그는 자신에게 말을 건 유일한 코리안이라고 했다. 그랑 이 년 넘게 친구였는데 지독히도 외롭게 살았고 편견 없는 나랑만 친구로 만나는 것 같았다. 내 친구는 파키스탄계 영국인이었는데 한국인들은 그녀를 항상 한국어로 욕했다. 난 그만하라고 싸운 적도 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피부색으로 엄청난 차별을 한다. 당신도 옷차림과 체형으로 백화점에서나 옷가게에서 차별받은 경험이 있지 않은가? 그의 말을 빠르게 잘라버린 교수의 태도는 다소 어른스럽지 않았다고 난 느꼈다. 나도 국뽕주의자지만 아닌 건 아니다. 형이면 형이지 굳이 흑형이라고 부르는 것은 결코 친근과 존중이 아니다. 검은색이 아름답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가치관 하에선 그렇다. 우리가 키가 작은 남성이 멋지다고 생각 안 하는 사고관에서 키작형이라고 부른다면 과연 친근감이라고 상대는 느낄 수 있겠는가? 흑인을 나도 매우 좋아해서 주로 흑인들을 친구로 사귀었지만 그들이 자신의 피부를 자랑스러워할 수 없는 세상에서 살았는데 흑형 흑형이라고 듣는다면 기쁠 거라 생각하는가? 백인 남자가 한국 여자랑 결혼하는 것은 많이 봤지만 흑인하고는 한 번도 못 봤다. 피부색으로 강력히 차별하는 것이 대한민국인이다. 외모 지상주의가 최강이니까. 죽어도 못 보내. 난 요즘 제일 재밌어하는 취미가 바느질이었다. 하지만 손목 터널 증후군에 목 디스크, 허리 디스크 판정을 받으니 하늘이 노래졌다. 그래서 결단을 하기로 했고 가장 먼저 실행한 것이 미신카페였다. 항상 인기멤버였고 댓글도 좋았고 친절한 분들이 너무나 많았지만 계속 만든 걸 보다 보면 나도 만들고 싶어질 것 같아서 탈퇴했다. 거기서의 서사가 있었기 때문에 허전하다. 많이 허전하다. 그래도 바느질은 멈춰야 내가 살 것 같아서 그렇게 할 건데 이 소중한 글쓰기는 내 인생의 유일한 친구인데 죽어도 못 보내. 더 아파서 죽을 것 같으면 멈출지도 모르지만 지금은 계속 쓰고 있다. 그런 거 있지 않은가? 밥 먹고 잠자는 것처럼 너무나 자연스러워 도저히 내 취미라고 생각할 수 없는 분신인 그런 것. 그것이 내게는 글쓰기이다. 아, 밤에 글 다섯 개를 금방 써버렸다. 통증이 시작된다. 그만 써야 하는데 오늘 밤 글감의 뮤즈가 폭발한다.
저 아시죠? 손과 어깨, 팔다리 저림으로 정형외과를 갔다. 일반적으로 의사는 일 분도 대화해주지 않는데 이 의사는 정말 친절함이 최고였다. 내 반쪽이 무조건 여기서 시키는 대로 다 치료받으라고 해서 치료를 받기 시작했다. 거기서 충격파 관리사랑 대화를 하게 되었는데 그녀는 너무나 사랑스러웠다. 자신의 일이 너무 좋고 기쁘다고 했다. 그런 말하는 사람을 처음 봐서 이유를 물으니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너무 좋다고 했다. 난 그녀랑 아주 즐거운 대화를 했고 그녀는 점심시간도 약간 초과되도록 내 손을 더 봐준 것 같았다. 난 은둔형 외토인이라서 대화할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병원이나 미용실, 눈썹 시술인들과 만나면 너무 딥 대화를 하는 단점이 있다. 그래서 할머니 한 분이 지나가는 분께 말을 건다. 저 아시죠? 그때 어디서 얘기했었는데 모르겠는데요. 그것이 인연이 돼서 두 분의 딥 대화를 이어가셨다. 사람은 고독고로 힘들다고 하던데 인간은 끊임없이 소통하고 싶은 존재다. 그래서 나도 글을 쓰는지 모른다. 꿀사과 선물. 난 운동할 때 돈을 가져가지 않는다. 그래서 파지 어르신 도우리려고 돈을 갖고 나갔다. 그런데 사십, 사십 분 거리에서 과일을 파는데 만 원에 여덟 개 사과를 파는 게 아닌가? 요즘 사과 하나에 삼천 원씩 하는데 얼씨구나 하고 샀다. 더 사고 싶었지만 말이다. 하지만 멀어서 이렇게만 사서 집에 와서 잘라보는데 꿀사과였다. 세상에 올해 먹은 가장 맛있는 사과였다. 그때 마음이 느껴지는 것이 있었다. 선한 의도로 나가면 선물이 생기는구나. 참 감사하다. 더 선을 쌓고 살아야겠다. 자, 여러분에게 꿀사과 사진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려요. <laughs>